오늘도 바쁘니 빠르게 알아볼게요. 최근에 이승기가 인스타에 입장문을 발표했죠? 대략적인 내용은 대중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있다며 정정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주가 조작으로 이백육십억을 횡령하고 삼십만 명의 피해자를 양산했다? 이것은 명백한 오보입니다. 그러면서 이천십육 년 일만 가지고 계속 무죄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저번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이홍헌은 이천십일 년에 주가 조작 혐의로 징역살이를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건도 아직은 이심이라 진행 중인 상태죠. 근데 왜 이렇게 당당할까? 분명 일 심에서는 유죄가 떴는데 이 심에선 초호화 변호인단으로 전면 교체했고 거기엔 해당 재판을 맡은 판사랑 사법연수원 이십삼 기 동기였던 변호사까지 포함돼 있었습니다. 거기다 삼 심은 무려 삼성 이재용 회장의 변호를 맡았던 이인재 태평양 대표 변호사까지 선임했다고 해요. 그니까 나름 믿는 구석이 있었던 것 같은데 삼 심이 어떻게 될진 몰라도 아직은 무죄로 확정짓긴 이르고 이천십일 년은 명백한 주가 조작 혐의로 유죄입니다. 그니까 이런 식으로 어거지 쉴드를 쳐봤자 이홍헌은 경제사범 장인어른, 견미리는 경제사범의 와이프, 이승기 아내 이다인은 경제사범 딸, 이승기는 그 딸의 남편이자 경제사범 사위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죠.
승기야, 이거 맞아?
근데 웃긴 건 이제부터가 시작인데 경제사범 장인 쉴드를 치고 나서 추가로 후크 관련 기사를 얘기하다가 기자 한 명을 실명까지 거론하며 저격을 합니다. 매니지먼트 이야기를 하다 보니 텐 아시아가 보도했던 위기관리가 안 되는 이승기 신혼땅 꿈에 젖어있을 때가 아닌데라는 기사가 생각납니다. 저를 너무 애정하시는 우빈 기자님이 쓰신 기사입니다. 우빈 기자님, 저와 함께 일하는 홍보대행사 측에 승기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쓰는 정당한 비판이라며 언제나 열려있으니 이승기 대표와 자리를 만들어달라고 하셨죠? 사위는 회유, 장모는 엄포, 과유불급 결혼식과 혼전임신설, 결혼과 함께 무너진 이승기 이미지가 애정 섞인 비판이라면 여전히 제가 많이 부족한가 봅니다. 이렇게 기사 제목과 기자의 실명을 거론하며 저격을 했더니 기자도 이제 카운터펀치를 날리죠. 단독 미리빨래방 상표권 소유 법인 대표이사의 견미리 아들. 기자는 아까 저격을 맞았던 텐 아시아의 우빈 기자입니다. 배우 견미리 가족이 미리빨래방과 미리나눔터의 상표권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다. 공생공감과 같은 건물을 쓰면서 운영되고 있는 가게의 상호명은 미리빨래방과 미리나눔터다. 일각에선 상호명 미리가 견미리를 뜻하는 게 아니냐며 이 재단의 실질적 소유주라는 의혹을 제기했다. 미리빨래방, 미리나눔터의 상표권 출원일은 각각 이천이십이 년 칠월과 십일. 출원인은 주식회사 더 대운이다. 더 대운은 견미리의 아들 이기백 씨가 대표이사로 견미리가 사내이사로 있는 가족회사다. 견미리의 두 딸 이효비, 이다인은 기타비 상무이사다.
이게 무슨 연관이 있는 거야?
얼마 전 이승기 결혼식이 끝난 직후 견미리는 이승기와 이다인의 결혼식 축의금을 기부한다고 했었는데 그 기부 대상이 한국장애인정보화협회와 사단법인 공생공감이었습니다. 근데 그 사단법인 공생공감이 바로 견미리랑 이홍헌 부부가 후원회장으로 있는 곳이었던 거죠.
그런데 공생공감이 운영하는 미리빨래방 상표권 대표가 견미리 아들이었다니. 그니까 보면 이게 가족회사다 보니 기부한다는 그 돈이 단순히 견미리 오른쪽 주머니에서 왼쪽 주머니로 옮겨간 걸로 보인다는 거죠. 거기다 기부하면 세금 면제인 건 익히 알고들 계실 겁니다. 그러니 그 기부의 목적이 결국엔 돈 세탁 아니냐는 이야기죠. 근데 여기에 공생공감 이금주 대표는 사실이 아니라고 펄쩍 뛰었다고 해요. 원래 견미리는 축의금도 안 받으려고 했다가 좋은 일에 쓰자고 받은 거고, 미리 빨래방 이름은 은하수를 뜻하는 미리네 빨래방이라고 지으려 했다가 바꾼 거고, 가진 게 있으면 미리미리 나누자는 의미에서 미리라고 지었다고 해명합니다. 그리고 견미리는 임원이 아니라 일 등 공신후원자인 회원일 뿐이라고 해요. 그건 뭐 이제 기자랑 견미리 측이랑 치고받고 하면서 밝혀내면 될 문제고, 만약 기자가 제기한 의혹이 진짜면 저소득층을 위한다던 빨래방이 경제사범 집안의 돈 세탁방으로 쓰여진 겁니다.
진짜 소름 그 자체네. 알고 보면 악질 회사 후크가 이승기 억제기였던 건 아닐까?
그럴 수도 있지. 독은 독으로 풀고 돈은 돈을 불리고. 암튼 그래서 이걸로 이승기한테 카운터펀치를 날린 텐아시아의 우빈 기자. 이 정도면 정말로 이승기한테 엄청난 애정을 가지고 있긴 한 것 같죠. 근데 이제 여기서 반전. 이 우빈 기자의 과거를 알아보니 전에 기안팔사를 여성혐오로 몰고 갔던 이력이 있습니다. 기안팔사가 네이버 웹툰에서 연재 중인 복화광 광어인간의 내용이 여성혐오 지적을 받으며 또 도마 위에 올랐다. 문제가 된 장면은 기안그룹 인턴인 여자 주인공 봉지은이 회식 자리에서 배 위에 얹은 조개를 깨부수는 장면이다. 그림도 그림이지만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다. 학력이나 스펙, 노력, 레벨 이것이 아닌 그녀의 세포 자체가 업무를 원하고 있었다라는 글도 문제였다. 이후 봉지은이 사십 대 남자 팀장과 교제하게 됐다는 설정도 만들어졌다. 취업을 위한 여성의 애교, 상사와의 잠자리, 적나라한 조개부수기 장면 등 구독자들은 봉지은이 남자 상사와 성관계를 가진 뒤 합격했다는 것을 암시한 장면으로 해석했다. 그니까 이런 되도 않는 몰아가기 해석에 기안팔사가 해명을 하죠. 일자리를 구하기 힘든 봉지은이 귀여움으로 승부를 본다는 단순한 사회계급 풍자이며 그걸 귀여운 수달로 표현한 거라고 하는데, 거기다 대고 또 기안팔사의 개념과 여성을 보는 사고 자체가 엉망이라며 여성이 구직을 하면서 왜 귀여움으로 승부를 봐야 하냐, 대기업 취업을 목표로 하는 여성들의 스펙과 노력을 무시하냐, 현실에서 상사의 갑질과 성추행으로 고통받는 여성이 대다수라며 고민을 더하라고 합니다. 언뜻 보면 맞는 말일 수도 있지만 기안팔사가 모든 여성을 그렇게 묘사했으면 모를까. 참고로 복화광에 나오는 봉지은이란 캐릭터는 애초에 대기업을 위한 스펙 쌓기는커녕 기안대원서도 쿠팡에서 보고 넣었고, 방학 땐 야한 옷 입고 룸살롱에서 접대부로 일하고, 무작정 남자 선배 집에서 동거를 하면서 미래에 대한 계획도 전혀 없고, 먹여주고 재워준 사람 뒤통수는 기본에 주인공인 우기명을 낚아 며칠 만에 이백만 원도 날리게 만드는 말 그대로 노답 인생 그 자체입니다. 그러니 그런 애가 그런 식으로 취업하는 것도 충분히 풍자물로 사용될 수 있다고 봐요. 근데 그걸 마치 대기업 취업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모든 여성을 폄하한 것처럼 몰아간 겁니다.
저 기자 인생이 봉지은이랑 닮아서 찔리는 게 아니면 왜 저렇게 물고 뜯는 거야?
그래서 이제 원래 구도로 돌아와 보면 경제사범장인의 사위 이승기랑 페미 기자의 대결 구도, 누구를 응원해야 할지 모르는 말 그대로 진흙탕 싸움이 벌어지게 된 건데, 이제 우빈 기자는 이승기한테 조그만 흠집만 있어도 끈질기게 물고 늘어지겠죠. 애초에 기자라는 직업이 그런 거니까. 그래서 권력자들도 꼬투리 하나 안 잡히려고 하는 거고, 이승기는 이제 여기에 대해 어떻게 대응할지가 궁금한데 아마 쉽지는 않을 겁니다. 원래 지킬 게 많으면 싸움 자체가 힘든 법이니까 둘 다 연예인으로서의 명예와 기자로서의 자존감 싸움이니만큼 아마 잃을 게 없는 쪽이 이기는 싸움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의 남길 한마디. 이제 이승기가 견미리네 대변인이 된 것 같은데 과연 반박이 뭐라고 올라올까 궁금 그 자체.